그거는요, 차이는 정확하죠. 뭐냐면 999개는 윤석남이라는 작가가 익명의 999명의 여성을 상상해서 그린 거고, 이번에 1000명의 여성분들은 자기 자화상이야. 자화상이라는 게 뭐예요? 사실 거울에 비치는 자기 얼굴을 그리는 게 아니거든. 자화상이라는 거는 나는 누구지? 라는 질문에서 시작되는 거예요. 그냥 외면으로 비치는 윤석남 코가 뭐 어떻고 눈이 뭐 찌부러졌고 뭐 이거를 그리는 게 아니야. 내가 여태까지 살아온 나의 얼굴을 그리는 거거든요. 자화상의 의미는 분명히 그겁니다. 그러니까 외면으로 보여진 <laughs> 자기 자화상인 줄 알거든요. 그래서 아까도 내가 얘기했듯이 입술 하나만, 나는 말이 많은 여자야. 나는 윤석남이라는 건 입술 하나만 있으면 돼. 라는 그림도 나올 수 있는 거거든요. 네, 좋아요. 네, 막연히 상상은 그렇게 하고 있었거든요. 좋은 것 같아. 근데 굉장히 관심 있어. 가서 보고 싶어요. 그건 개인적인, 이제, 정말 이거는 개인적인 얘기인데, 한 번도 가본 적이 없어요. DMZ. 그러니까 DMZ라는 게 우리 저기 남과 북한, 그러니까 한국, 코리아라는 한국이라는 아주 특수한 지형이잖아요. 개인적인 욕망으로는 남북 통일이 된다 하더라도 DMZ는 그대로 유지가 됐으면 좋겠어요. 왜냐하면 자연이 그대로 유지된 거 아니에요. 강제적으로. 그러니까 그거를 정말 훼손시키지 말고. 그러니까 일반인들과 예술이라는 어떤 영역이 따로 있는 게 아니야. 예술이라는 영역은 우리 삶에 그냥 같이 합쳐 있는 거야. 근데 이분들은 직업 화가가 아니에요. 아마추어들에도 내가 왜 이 일에 참여하고 싶었는지가 분명하지 않습니까? 이분들이 자화상을 그리면서 여태까지 살아온 나의 삶에 대해서 한 번쯤이라도 깊이 생각해 볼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다 싶어요. 여러분들이 이 조각을 다 완성하셨으면 12월에 DMZ에서 전시가 있어요. 그때 전시할 수 있도록 아트딜리버리에 이 당신들의 작품을, 여러분들의 작품을 보내주시면 좋겠습니다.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의 이야기나 사연도 함께 보내주시는 게 좋아요. 왜냐하면 함께 그게 참고가 돼가지고 좋은 전시를 할 수 있으니까요. 이런 경험은 거의 처음 해보실 거예요. 이런 경험을 해보시면서 아, 그림이라는 것이 어떻게 우리 삶과 연결이 잘 돼 있는지 감정적으로 몸으로 느끼실 겁니다. 그러면 많이 열심히 노력해 주세요. 파이팅! 제 작품에 999라는 요만한 크기의 인물 999개를 전시한 게 있어요. 그 작품명이 999개거든요. 999라는 의미는 우리가 완성수를 1000이라고 생각할 적에 1000이라고 갈 수 있는 우리들의 삶이, 우리 한국에서 사는 여성들의 삶이 완성까지 가지 아직 못했다. 하나만 되면은 갈 수 있다. 근데 그 한 명의 공간이 가기가 100년이 걸릴지 앞으로 뭐 50년이 걸릴지, 아무튼 그렇게 해서 여성이나 남성이 똑같이 평화롭게 공존할 수 있는 세상이 올 거라고 저는 굳게 믿습니다. 그거를 위해서 999개의 작품을 했거든요. 여러분들은 1000이에요. 이미 완성했다라는 뜻이 됩니다. 그러니까 각자가 한 분 한 분씩 그 염원을 마음에 담아서 작품을 보내주시면 좋은 전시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트딜리버리 동시대미술 윤석남 작가박스는 집에서 혼자 즐기던 프로그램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 예술로 우리가 함께 만나고 함께 꿈꾸는 프로젝트가 되고자 합니다. 999+1 우리들 프로젝트는 여러분의 참여를 통해 평화를 소망하는 전시이자 공존을 향하는 연대의 움직임이 됩니다. 나무 조각에 당신의 모습과 이야기를 담아 아트딜리버리로 보내주세요. 모두가 멈출 수밖에 없었던 2021년 겨울, 멈춰진 땅 그리고 지켜진 땅 DMZ에서 우리들이 조우합니다. 우리의 얼굴들이 한데 모여서 천을 이루며 공존하는 모습을 상상해 봅니다. 999+1 우리들 전시에 함께 해주세요. 아트딜리버리는 당신의 경험과 참여가 더욱더 깊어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.